당신도 피해자가 될 수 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의 기막힌 행동 예측 기술, 뇌파 데이터가 숨겨진 진실을 밝힌다. 조직 스토킹의 위험성과 그 기막힌 예측 기술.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라 피해자의 일상에 깊이 들어와 심각한 정신적 신체적 피해를 초래하는 복합적인 범죄입니다. 가해자들은 피해자의 행동을 예측한 듯이 움직이며 이는 상당한 심리적 압박으로 이어집니다. 이 글에서는 조직 스토킹의 정의 그 방법론, 그리고 피해자에게 미치는 영향을 깊이 있게 분석하여 이 문제의 심각성을 알리고자 합니다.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를 대상으로 하여 다양한 가해자들이 협력하여 괴롭히는 행위입니다. 가해자는 성별, 연령, 국적을 불문하고 존재하며 심지어 어린아이들조차도 가해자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들이 행하는 행동은 다음과 같습니다. 불쾌한 속삭임. 주변에서 피해자를 향한 불쾌한 말을 속삭이거나 멀리서 크게 외치는 행위가 포함됩니다. 특수장비 사용. 아랫집 또는 윗집에서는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서 보내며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괴롭힙니다. 이는 가해자들이 피해자의 일상적인 생활을 방해하는 수단으로 활용됩니다. 이처럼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에게 불안감과 불쾌감을 증가시키며 피해자의 일상생활을 통제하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뇌파 데이터와 행동 예측. 최근의 연구에 따르면 뇌파 데이터가 특정 행동을 예측하는 데 사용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제기되었습니다. 가해자들은 이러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피해자의 반응을 예상하고 그에 맞춰 행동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보다 정교하고 계획된 조직적인 행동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가해자들은 왜 이렇게 행동할까요? 이들은 이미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의 피해자일 수 있습니다. 즉 그들 또한 자신도 모르게 조종당하고 있으며 이러한 조종된 행동이 그들의 광적인 집착으로 드러나는 겁니다. 이는 심각한 사회적 문제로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큽니다. 피해자에게 미치는 영향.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